오늘 저희 준비한 게임이 굉장히 좀 특이한 게임입니다. 지금까지 본 거하고 좀 다른 컨셉의 게임인데 테어어웨이, Unfolded가 붙었습니다. Unfolded는 접히지 않는 뭐 이런 뜻이겠죠. 여기서 이제 주인공이죠. 게이머.
네.
그러니까 게이머가 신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종이 세계를 뭔가 막 조작하고 만지는 그런 신인데, 신이다 보니까 이 게임에 등장하는 유일한 별, 태양, 태양이 주인공이 돼요. 뚜껑에 무거운 게 있다고? 그렇다면 내가 치워주지.
돌을 팍!
오!
다람쥐였네?
아, 이 친구가 다람쥐 왕인가 보다.
왕관을 도둑 맞았네요. 어, 그려줘야 되나 본데?
왕관, 윤곽선.
왕관을 그려줘야 되나 본데요?
아, 네. 왕관을 그려줘야 되는데 왕관이 어떻게 생겼지? 이거 되게
이거 바트 심슨 머리 아니에요? <laughs> 어,
바트 심슨 머리가 됐네. 새로운 색상? 그래. 보석?
루비.
알았어. 루비. 좀 크긴 크네요. 됐어. 왕관 만들었어. 넌 다람쥐 왕이야. 끝났어. <laughs> 좋아한다. <laughs> 좋아한다. 아, 여기가 궁전이야?
아, 쟤는 언제 여기로 왔대요? 기사자기를 받는 건가?
갑자기 오니까 근엄하게. 아, 왕관에 이거 주는 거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멋있게 만들걸. 그래도 주니까 뭐 안 쓰고 다닐 순 없죠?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이게 왕관인지 아니면은 고춧가루 붙은 금리빨인지.
오케이. 다 끝났어. 좋아.
<laughs> 귀족의 피가 흐른대요.
헤헤, 좋아 죽네. 넌 누구니? 한때 나비가 날아다녔는데 이제 나비가 없대요. 오른쪽 나비 날개.
3을 그리시면 되죠, 3을. 얼추 비슷한데?
네.
아, 포장.
아, 잠깐만. 아, 저 나비 날개를 정말 이상하게 만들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너무 궁금한데. 나비 날개 다시 못 만들어? 미안한데 나비 날개 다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다른 것도 볼 수 있습니까?
아, 그럼!
요 웰컴이지.
삭제, 삭제. <laughs> 이렇게 정상적인 나비 날개는 필요 없어. 나비의 날개는 악마의 날개로 만들었어.
나비가 아니라 카직스 아니에요, 이거?
예, 오케이. 이거다.
<laughs>
와, <laughs> 극혐이다.
이거 뮤탈리스크들 날아다니는데?
<laughs> 와, 이런 것도 되네요. 재밌다. 정말 매서운 눈을 가졌어.
복수에 불타는 집념이 보이네. 전장으로 달려. 이제 탈 것 없는 건가 이제?
돼지라이더. 호그라이더. <laughs> 뭐 이런 거. 뭐지?
쾅!
오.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재밌다. 오케이. 아, 이거 다 부셔야 돼. 이 안에 종이 조각들이 숨어 있어요. 제가 볼 때 이거 들이받는 맛은 지난주에 했던 매드맥스보다 더 각별한 것 같아.
쾅!
내려와, 임마. 얘들 땅속에 숨어가지고 날 공격하네. 자, 잘 되는데? 이건 뭐지? 팝콘인가?
설마 연인?
되랑이. 헐.
내가 돌아왔어.
야, 저 돼지도 여자친구가 있는데.
설마 저 들어가가지고 집문 닫으면 큰일이다.
물음표.
다쳤어.
들여보내줘. 야.
에이, 뭐 하세요 빨리. 그러면 안 되지.
이건 뭐지? 이걸로 문 열 수 있지 않을까?
아, 뭐 하십니까.
아, 짜증나. 자. 아, 저 뮤탈리스크 아직도 날아다니네?
게임에 있는 모든 나비가 뮤탈이 됐어.
그러니까요.
너가 메이플 초원인가?
얘한테 뭔가 말을 걸어봐야 될 것 같은데.